더 센 얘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바로 로맨스의 끝판왕이죠.
뭘 sad?
시인, 교수, 가수 왕의 삼각 스캔들입니다.
완전 이거 팝콘 각 아니에요? 진짜 너무 <laughs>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그죠?
캐릭터가 벌써 보여요. 직업으로.
이 너무 이 스캔들의 주인공
어.
야.
누구예요?
자, 주인공과 관련된 힌트 하나 말씀드립니다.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요. 언제나 점잖은 편 말이 없구나. 관이 향기로운 너는 무척 높은 족속이었나 보다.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은 이제 사슴이고, 예, 사슴은 이제 노천명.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예전에는 참 많이 이, 이야기했던 바로 어, 사슴을 쓴 시인 노천명의 이야기인데요. 노천명 시인은 사실 친일파 시인으로 알려졌죠. 음. 한국사적으로는 사실 언급을 잘 안 합니다만 음.
네.
오늘은 그냥 스캔들이니까요.
뭐 그냥 사랑 얘기니까요.
어.
자, 주인공들의 사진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세 사람이 나와 있죠. 자, 여기서 노천명 시인이 누군지 아시겠어요, 나태주 씨?
네. 가운데 분 아닙니까?
땡.
에?
정답은 맨 왼쪽 사진.
에?
이름 때문에 남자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노천명 시인은 여성입니다.
와.
가운데가 김광진 교수, 그리고 마지막 사진 평양 기생 출신의 가수 왕수복입니다.
남성분인 줄 알았어.
오. 그 시절의 삼각관계라니까 어떤 스토리인지 되게 궁금해요.
그러게요.
자, 노천명은 시인으로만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기자로 또 연극 배우로도 활동을 했습니다.
음.
자, 도도하고 냉정한 성격 때문에 동료들과 마찰이 잦았다고 해요.
어.
자, 그런데 그런 그녀에게 한눈에 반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김광진 교수겠죠.
맞습니다.
네.
자, 김광진은 보성 전문의 교수로 조선에서 제일 남자답게 생긴 남자, 밤새도록 공부하는 독학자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학생들에게도 인기가 높았어요. 자, 이런 엘리트 학자 김광진이 무대에 오른 노천명을 보고 한눈에 반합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문제는 김광진 교수가 노천명을 만나기 전에 이미 결혼한
에헤이!
아, 이런.
아, 정말.
에헤이!
아, 이런.
자, 서른한 살 유부남 그리고 스물세 살 미혼 여성의 만남입니다.
여덟 살 차이?
아, 이런.
바람이죠, 뭐.
바람이지.
그렇죠.
자, 어쨌든 두 사람은 결혼 약속까지 하는 사이로 발전합니다.
와, 진짜?
결혼했는데 또 결혼 약속을 해요?
아내하고 이혼하고 노천명과 재혼을 하겠다는 거죠.
아.
자, 두 사람의 연애는 문학계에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스캔들이었는데요.
음.
김광진의 동료 교수가 이 이야기를 소설로 발표하면서 세간에 널리 알려집니다. 김광진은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혼을 요구했지만 아내가 거부를 해서 결국 두 사람의 결혼 미뤄지게 됐어요.
어.
그러면 그 아내가 왕수복이에요?
아닙니다.
그럼 사각관계네.
자,
잠깐만.
그러니까요.
이게 뭐야?
아니 그것도 이제 삼각관계라고 할 수 있지만 진짜 삼각 스캔들은 따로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이혼이 이제 지지부진해지죠. 슬슬 노천명에게 염증을 느끼던 김광진.
나쁜 놈이네.
동료 교수를 통해 왕수복을 만나게 됩니다.
야.
어?
동료 교수들이 지금 난리 나네. 한 명은 사랑 얘기로 자기가 쓰고 또 다른 또 가수를 또 서, 소개해주고.
그러니까요. 이야, 자유연애. 이야.
그러니까 친구들 잘 만나야 돼요. <laughs> 결국 김광진은 왕수복과 사랑에 빠져요.
어, 진짜.
아니 금, 금사빠시네.
그 뭐 아내도 있고 지금.
근데 왕수복이 또 엄청나요. 평양 기생 출신의 가수인데요. 당시 인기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할 만큼 빅스타였습니다.
와,
이때 왕수복의 나이 이십육 세, 김광진 사십 세.
열네 살 차이? 어, 근데 좀 매력적이셨나 보다. 본처가 있고 노천명도 있고, 그죠?
그쵸.
근데 거기다가 이제 왕수복까지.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충격을 받은 사람은 바로 노천명이죠.
음.
자신의 연인인 김광진이 왕수복을 만난다는 소문을 듣고 실의에 빠집니다.
아, 이게 왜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만나던 남자가 다른 여자를 만나는데 그 여자가 스타야. 그리고 심지어 아까 노천명이랑 여덟 살 차이였거든? 열네 살 차이야. 나보다 어리고 더 유명해. 미쳐.
자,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후 노천명은 신문사를 그만둡니다.
와.
아.
그렇지.
평생 독신으로 살았다고 그래요.
충격에 빠진 거죠.
자, 왕수복은 최초의 기생가수, 신민요의 여왕, 유행가요의 여왕이라는 별명을 지닌 천구백삼십 년대 가수 왕이었어요. 그런데 김광진을 만나기 전 왕수복에게는 임종까지 함께했던 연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소설가 이효석 선생님.
이야.
그 메밀꽃 필 무렵 쓰신 작가님 아니에요?
오. 맞아, 맞아, 맞아요.
와, 완전.
내 생남 좋아하시네.
멋쟁이시죠? 자, 천구백사십 년 왕수복은 일제의 우리말 사용금지 정책으로 대중가요에서 우리말 가사를 쓰지 못하게 하자 은퇴를 결심하고 실의에 빠져 있었는데, 당시 이효석 선생 아내와 사별하고 젖먹이 아이마저 잃은 후에 방황하고 있었어요.
아이고.
이미 이효석의 팬이었던 왕수복은 우연히 만난 이효석이 구원처럼 다가왔고요.
음.
한눈에 반해버립니다.
야, 그래도 이효석은 이제 사별을 했으니까 유부남은 아닌 상황이었고요, 그죠?
하지만 천구백사십이 년 이효석은 뇌막염으로 병석에 눕게 되고 이십여일 만에 숨을 거두게 됩니다.
아이고, 이거 무슨 일이야 또.
아.
그리고 얼마 후 왕수복이 김광진을 만나서 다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은 왕수복하고 김광진은 그럼 이게 어떻게 됐나요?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실린 신문기사가 있거든요.
조정식 씨?
노천명의 약혼자 김광진을 쟁취하여 결혼한 그는 분단과 함께 평양에 남아 중앙라디오, 국립교향악단의 전속 가수가 되어 소련 순회 공연을 하는 등 제이의 전성기를 구가했다. 반면 남한에서는 월북자로 취급돼 철저하게 잊혀진 존재였다. 천구백육십오 년 오월 남편과 함께 판문점을 관광하다 언론에 포착돼 잠시 눈요깃거리로 소개되었을 뿐이다.
왕수복은 북한에서 극진한 대접을 받았답니다.
음,
그녀의 환갑날에 김일성이, 팔순에는 김정일이 생일상을 보냈다고.
이야.
와.
우와.
우와.
근데 보니까요, 예술가분들이 이 물불 안 가리고 이 사랑에만큼에는 진짜 올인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 예술가였잖아.
예.
엄청.
이번 수업은 되게 자극적인 멜로 영화를 본 느낌이에요.
와.